천안 부동산 최신 데이터, 성성동 천안시티자이 아파트의 상반기 매물 상황 직접 확인해보세요. 2025년 상반기 천안시티자이의 평균 매물률은 11.54%이며 다른 단지보다 1.5% 높고 매도 의향이 더 강한 시장입니다. 25평형 매물은 줄어들고 31평형은 유지, 35평형은 적체 중입니다. 소형 평형의 수요가 몰리고 있네요. 월세 시세는 25평형 110만 원, 31평형 120만 원, 35평형 130만 원에서 안정적이고요. 전세는 25평형 2억 6천만 원, 31평형 3억 원, 35평형 3억 2천만 원으로 1천 2천만 원 상승했습니다. 전세 물건은 거의 없어서 임대인이 우위의 시장입니다. 매매가는 25평형 3억 8,200만 원, 31평형 4억 3,600만 원, 35평형 5억 3,100만 원으로 25평형만 상승 중입니다. 중소형이 강세네요. 천안시티자이, 소형 선호, 전세 부족, 매물은 점점 늘어나는 흐름. 앞으로 매매가 흐름도 지켜봐야겠죠? 천안부동산 리포트 더 궁금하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